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코인 바로 솔레이어 코인입니다. 솔레이어 코인 반드시 알아야 될 급한 정보가 있어서 급하게 이렇게 자료까지 만들어서 영상 제작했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무엇을 알려드리려 하냐면 우선 외부적인 호재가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거예요. 자, 외부적인 호재로 인한 추가적인 상승이 현재로서 솔레이어 코인에 일어날 수 있을지 이걸 먼저 알아볼 거고요. 지금 솔레이어 코인이 스멀스멀 이 차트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언제 터져도 모르는 차트이기 때문에 외부적인 호재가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차트 분석입니다. 솔레이어 코인 계속해서 상승이 나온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어요. 제 영상을 늦게 보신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이제부터라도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차트 분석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린이 분들도 이해하기 쉽게끔 오늘 영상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자, 오늘 영상을 찍는 시간은 3월 31일 오전 11시 25분입니다. 자, 제 계좌부터 보여드리고 영상 진행할게요. 저는 XRP, 비트코인, 솔라나, 카브코인 아직 홀딩 유지하고 있고요. 자, 거래 내역을 확인하시면 아직 신규로 들어간 코인은 없습니다. 자, 뮤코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전량 매도했고요. 자, 여기 보시면 뮤코인 전량 매도한 시간까지 여러분들이 확인이 가능하시죠. 자, 다음으로 이분들 저한테 29일 토요일날 문의 주신 분들입니다. 여기 보시면 날짜까지 확인이 가능하시죠. 솔레이어 코인 모두 진입을 추천드렸고요. 매수 추천가와 매도 추천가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이분들 같은 경우에 모두 15% 이상의 수익률 가져가셨을 겁니다. 자, 지금 말만으로만 어느 코인 매수하세요 라고 말하는 유튜버들 정말 많죠. 자, 보시는 것처럼 저는 다릅니다. 제가 매매하는 종목만 직접 선별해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종목 분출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제 매매 내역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저는 그만큼 이 코인 시장에서 돈을 벌 자신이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종목 분출은 저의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종목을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신다면 방법 되게 간단합니다. 제가 올리는 영상에 이러한 하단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뒀어요. 이 링크로 저한테 문의라고만 남겨주시면 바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종목 받아보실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솔레이어 코인 분석 진행하겠습니다. 자, 퍼즈 프라이데이 해당 내용 게시글을 솔레이어 공식 트위터에서 업로드 됐는데요. 자, 쉽게 말해서 여러 보안 관련된 내용들을 질문을 받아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이벤트입니다. 뭐 내 지갑은 안전한가, NFT의 사기 위험성은 없는가, DeFi 해킹은 어떻게 막는가, 이런 부분들을 알기 쉽게끔 설명을 해주는 거죠. 자, 코인 시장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정보가 곧 생명이에요. 당연히 이러한 보안 관련된 내용을 재단 측에서 어떠한 일을 하는지 알려주지도 않는 재단 자체가 너무 많은데요. 자, 하지만 우리의 솔레이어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기초적인 부분부터 잡고 가고 있다. 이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장기적으로도 이러한 내용들은 코인 전망에도 굉장히 좋아요. 자, 다음으로 차트 분석입니다. 솔레이어 코인 보시는 것처럼 계속 우상향하고 있어요. 생각보다 거래량이 받쳐주고 있지 않지만 현재로서는 상승 parallel 채널의 상단부에 위치해 있죠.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 말 그대로 눌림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구간이에요. 다만 거래량이 없는 상승의 경우에는 세력의 매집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신규 진입을 하게 된다면 당연히 돌파 매매로 우리가 대응을 하는 게 맞습니다.
상장하고 만들어진 전고점 부근 2445원, 이 부근을 돌파하게 된다면 솔레이어 코인 분명히 입금량과 거래량이 많이 생겨서 단기적으로 펌핑을 우리가 노려볼 수 있고요. 지금은 신규 진입하시면 안 돼요. 전고점 2445원 해당 구간을 돌파 확인하시고 돌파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세력이 매집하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스탠스를 취할지 아직 결정이 되지 않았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선물 같은 정보 하나 드릴게요. 저도 제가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매매를 진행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저에게 연락을 주신 분들에 한해서 그날 좋아 보이는 코인 종목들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3월 29일 솔레이어 코인 진입을 추천드린 내용 여러분들도 확인 가능하시죠? 자, 이분들 모두 어제 저한테 영상을 보고 문의를 주신 분들이에요. 전부 솔레이어 코인 진입을 추천드렸어요. 저는 저만 이렇게 수익을 본다고 자랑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급등 종목을 전부 알려드리고 있고, 자, 대부분의 급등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이렇게 매수를 진행한 코인들 위주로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고요. 매수 매도 내역을 실제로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죠. 자, 제가 꾸준히 모니터링이 가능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분석해드릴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만 안내드리고 있어요. 자, 종목 안내 받는 방법 너무 간단해요. 하단에 고정 댓글, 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제가 링크 하나 남겨뒀습니다. 여기로 저한테 문의라고만 남겨주시면 이렇게 종목 선정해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만 눌러주신 다음에 저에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